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모카네트워크입니다. 모카네트워크 현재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변동성 나오는 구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여기서 갑자기 상승, 어, 오늘 내일로는 바로 나오지 않을 걸로 좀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준비는 그래도 준비는 좀 하고 계셔야 돼요. 모카네트워크 갑자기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때가 있으니까 항상 거래량과 같이 갑니다. 자, 지금 모카네트워크에 정비례 한다는 게 뭐 실수하거나 여기 대해서 페이크를 쓰지 않는다는 것 중에 하나는 거래량 나오면은 반등, 거래량 나오면 반등, 거래량 나오지 않고 반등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코인들과는 좀 다르게 모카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나왔을 때만 반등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건 무조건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자, 보십시오. 자, 거래량 나와서 반등, 나와서 반등인데 어때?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없었던 거래량이 슬슬 고개를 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오버뷰 보시면은 오월, 유월, 칠월에 비해서 어때요? 칠월 중순부터는 아예 패턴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봉을 잡고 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준봉 잡았다는 것 자체는 이 뒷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이제 쓰지 않으셔도 된다. 자, 앞으로의 부분만 대, 보면 되고, 자, 장대 양봉 사실 윗꼬리까지 쳐야 되는데 장대 양봉 나왔을 때는 이 밑에 구간까지는 이탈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장대 양봉 밑에 구간에 대해서 아직 터치를 크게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최근 구간에. 그러면은 이대로 상승 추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 밑으로 내려갈, 자, 여기 기준봉 밑으로 내려갈 일은 자, 당분간은 없다. 자, 앞으로 뭐 한두 달 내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준비하고 상승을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폭등 나올 텐데, 제가 칠월 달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단기 불장 온다고. 그리고 팔월 달도 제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단기 불장 역시 옵니다. 칠월에는 거의 삼 주 동안 왔는데 팔월에는 그거보다 더 짧게 끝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칠월 달 어땠어요? 좀 늦게 출발했어요. 다른 출발, 일찍한 출발, 어, 일찍한 코인들은 칠월 전부터도 슬슬 올라왔는데 모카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육 일 정도에서 십 일 정도부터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슬슬 올라오면서 대신 빠르게 상승, 윗꼬리 달면서 크게 한번 나왔죠. 백육십 원 나오고, 자, 하락 보였었는데 크게 하락하지 않았어요. 다시 올라간 것만 반납을 한 거니까 지금 이 구간 여러분들 고민 많으실 텐데 이 구간 매도 구간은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자, 아직 지금 고래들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끈 건에 대해서 거래량 다시 터트리겠죠. 지금 이거 거래량을 올릴 수 있는 거는 이 개인들이 다 총동원하지 않는 이상 이 고래들, 자, 두세 팀만 움직여도 거래량이 이만큼씩 나와요. 그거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거고, 자, 변동성 나오면은 이거를 기회로 삼아서 상승과 하락의 지점을 잘 찾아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할 거고, 지금 코인 관련해서도 소식을 좀 빠르게 알고 싶다. 모카 네트워크 뿐만이 아니라 무조건 모카 네트워크만 집중할 필요가 없어요. 자, 상승하고 급상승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 빠르게 지금 타점 잡아서 들어가는 게 사실 단타로서는 더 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단타까지도 제가 뒷부분에 설명 자세히 해드리고 있고, 우리 소통방에서도 매일 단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코인 관련돼서 소식 좀 잘 알고 싶고 혼자 매수매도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모카 네트워크에 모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바로 대응해 나가면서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문자로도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육육사일 이육공사 모카 네트워크에 모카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순서대로 답장 드릴 텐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실시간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대응해 드리는 카톡방하고 텔레그램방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마지막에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은 돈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고, 어떤 부분? 자, 주도주나 종목 상담, 그리고 급등 종목 실시간 알림. 오늘의 코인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마다 제가 알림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 급등하는 코인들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매일매일 이렇게 시장을 실시간으로 볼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들 제가 다 충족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제가 돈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 편하게 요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모카라고 요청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우리 소통방에서도 궁금해하셨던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어떤 식으로 자, 이런 페페같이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이런 종목이 선택이 된 건지, 그리고 타겟이 다음 타겟이 또 있는 건지, 그러면은 이게 폭등 예정된 종목이 실제로 실제 하는지까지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 자, 언론 뉴스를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보기만 해도 뭐 나랑 상관없는 얘기네, 어, 폭등했네, 어, 배 아프네, 이렇게 생각만 하셨을 것 같아요. 세력들, 고래들이 이 목표와 계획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도 자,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런 부분 하나씩 좀 풀어가면서 왜 급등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었는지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뭐 코인계 전문가 예언가라고 하죠. 불리는 몇몇 대장이 있는데 실제로 코인 투자로 억만장자가 된, 그리고 지금도 계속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자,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 자, 보시면 아서 헤이즈예요.
자, 지금 엘리트 금융 출신이고 이런 시장에, 지금 코인 시장에 대해서 예언가로 지금 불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비트맥스를 이제 거래소를 설립을 해놓고 지금 뭐 최고의 뭐 에세이스트로 평가도 받고, 뭐 아서 헤이즈에 대해서 분석이 좀 특별한 이유가 뭐냐면은 남들이 보지 않는 이런 지표에 대해서 주목을 좀 하면서 자, 어마어마한 부까지 누리고 있으면서 자, 관심이 좀 많이 쏠렸어요. 이 사람이 지금 언급했던 코인들을 잘 보셔야 돼요. 아서 헤이즈가 자, 언급을 했던 코인들이 페페, 마더, 모그, 오피셜 트럼프 이런 코인들이었어요. 언급했던 코인들을 살펴보시면은 어때요? 페페 코인, 마더코인 마찬가지죠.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몇백 프로, 몇천 프로까지 그냥 한 번에 간 코인들, 아서 헤이즈가 언급을 한 코인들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왜 얘네들은 준비가 다 돼 있으니까, 계획이 다 돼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다 챙겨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출신의 지금 무라드예요. 자, 무라드 지금 암호화폐, 암호화폐 시장 주기에 대해서 좀 분석을 잘 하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자, 이전부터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뭐 밈코인, 디파이, 인공지능까지 미리 점쳐놨단 말이에요. 그 몇 해 전부터. 그러면서 투자가 계속 됐었는데, 대표적인 게 지금 뭐 도지코인, 그 다음에 플로키코인, 시바이누까지 이전에 미리 예측을 해갖고 엄청난 지지를 받았죠. 최근에 언급한 코인들이 어떤 거예요? 에스피엑스 육천구백, 기가 차트 코인, 그 다음에 모그, 에이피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지금 언급한 부분들, 자, 실제로 언급했던 부분들만 제가 추려온 거예요. 보시면은 어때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상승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에스피엑스예요. 자, 계속해서 몇 달 동안 상승만 나왔어요. 기가코인도 마찬가지고 모코인은 마지막에 수익 내고 자, 내려왔죠. 자, 에이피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언급한 코인들을 보면 말도 안 되는 상승 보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숨겨진 코인들 잘 찾아야 되겠죠. 자, 이런 코인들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이 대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삼 대장이 추천한, 최근 추천한 코인과 실제 지금 이들이 매수한 부분까지 확인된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윈터뮤트 내용 보실 텐데, 자, 영국에 있는 암호화폐 트레이딩 자, 회사이자 마켓 메이커죠. 자, 윈터뮤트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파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자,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엔 어땠어요? 이더리움 쪽이었죠. 이티에이치 이거 재고가 거의 동나고 있다고 말하면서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이 전부 공개가 되진 않죠. 자, 물론 극소수들만 이렇게 알 수 있는 내용이고 또 유튜브 상에서는 공개적으로 언급을 좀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좀 중요한 상태, 자, 미리 좀 가려놓은 상태인데 대비 문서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뭐 일부 가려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뭐 lockup 해제 수량, 그리고 해제 일정, 지정 유익기간, 토큰 소각 일정까지, 거기다가 목표 유동성하고 이 거래량에 대한 내용까지도 들어있는 이 대위 내용인데, 이런 부분까지 우리 가족분들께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공유 드릴 테니까 편하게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번호로 대장 대장이라고만 두 글자 필요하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지금 뭐 차트로만 분석하고 뭐 승부를 봐서 수익을 가져간다? 자, 이거 어느 정도 의미가 퇴색된 지가 좀 됐죠. 자, 첫 번째는 무조건 이런 정보전입니다. 자, 하루라도 빨리 이런 정보들을 알아야지 수익으로 직결이 될 수 있는 부분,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테니까, 자, 이런 부분들 사전에 미리 어느 정도만 안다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폭등하는 신규 거래 코인까지 앞으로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자, 이런 고래들 어느 종목으로 매수하고 있고 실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까지 제가 자세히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해서 여러분들 꼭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